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존귀한 말씀이 우리의 삶을 비추는 등불이요 횃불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것을 따라갈 때 우리들에게는, 우리의 삶에는 어두움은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비추시기 때문입니다. 그 빛 가운데 거하는 기쁨과 은혜, 평강을 오늘도 맛보는 우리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도 어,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한 정복 사업에 대해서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제 말씀에 어, 우리가 누가 올라가자, 누가 올라가겠습니까? 라고 백성들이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은 유다 지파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것에 순종하여 유다 지파는 올라갑니다. 시므온 지파와 함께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지파 중에서 가장 강력한, 가장 수요가 많은 유다 지파와 가장 수요가 적었던 시므온 지파가 함께 올라가 그 땅을 점령해 나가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등장하는 내용이 갈렙에 대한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갈렙이 이제 정복 사업을 하는 와중에 드빌의 주민을 쳤으니 하며 시작이 됩니다. 그것은 본 이름이 기럇세벨이라 하였습니다. 기럇세벨이라고 하는 그 드빌의 땅을 칠 때에 한 가지 백성들 가운데서 갈렙이 제안을 하게 됩니다. 어떤 제안을 하는가? 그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주겠다라는 한 가지의 제안을 하며 포상과 같이 자기 딸을 걸고 약속을 하는 것을 보이게 됩니다. 그가 악사를 주겠다라고 하였던 이 일, 이것은 그때 당시에 많이 있었던 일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어떤 포상의 관습으로서 자기 딸을 주곤 하였던 일들이 있다, 더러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갈렙이 그것만을 바라고서 내 딸 악사를 주겠노라 라고 하였던 것은 아니다. 더 근본적이고 궁극적인 이유, 더 큰 목적이 있었으니 내 딸, 내 딸을 누군가에게 아내로 주는 일, 또 갈렙의 입장에서는 자기의 사위를 삼는 일이 될 것입니다. 자기의 가족의 일원으로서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 있어서 그런 쉬운 일이 아니지를 않습니까? 어, 여러분도 네, 자녀들을 뭐 시집과 장가를 보내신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겠으나 내 자녀의 일인데 어찌 쉽고 간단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부모로서, 어, 아비로서, 어미로서 그것은 매우 고심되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 아직 또한 어, 자녀들이 출가하지 않은 부모님들의 경우에는 또한 어, 동일하게 또 갈렙과 같이 고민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일 거라 믿습니다. 그러니 그 갈렙은 근본적으로 자신의 사위로 맞아들이는 그 자는 신앙의, 신앙의 용사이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신앙의 용사이기를 바라는 그 아버지의 마음, 내 딸을 그러한 자에게 시집을 보내고 싶어하는 그 아버지의 온전한 마음을 엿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갈렙이라는 인물이 누구입니까? 바로 신앙을 인정받은 인물입니다. 모세가 다스리던 그 시대에 열두 정탐꾼을 보낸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때에 열 정탐꾼은 부정하며 그 땅을 저주하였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결국에는 악평을 하였으므로 그들이 돌아와서 그들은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나머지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이 바로 갈렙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믿음의 눈으로 그 가나안 땅을 바라봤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이 했던 어, 그 평가가 어, 없던 사실을 지어낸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신장이 장대하고 너무나 크고 그 앞에서 우리는 너무나 작으니 메뚜기 같다라는 말이 어떻게 보면 그냥 표면적으로 볼 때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여호수아와 갈렙은 눈에 보이는 현실을 보는 인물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눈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같은 눈을 가지고 동일한 것을 바라보지만 그것을 어느 시점으로 바라보느냐라는 것으로 말미암아 이게 세상의 사람의 관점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사람의 관점이냐가 판가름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갈렙, 믿음의 시선을 가졌던 그 갈렙인이 그 자신의 딸이 어떤 남편을 얻을까에 대해서도 그 믿음의 관점, 그 시점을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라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그 땅을 치러 올라갈 만한 그 믿음의 사람, 그 사람을 구하였던 것이 바로 갈렙의 마음이었습니다. 바로 그때에 나선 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갈렙의 아우였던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라는 자였습니다. 음, 한편 한, 어, 그러니 한마디로 옷니엘이라는 자는 갈렙의 조카인 거죠. 뭐 어쨌든 이 옷니엘이라는 자가 나서서 결국 그 땅을 점령하여 차지하게 됩니다. 이 옷니엘이라는 자는 결국에는 나중에 보면은 어떤 자로 등장을 하게 됩니까? 바로 이 사사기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사사, 그 초대 사사로 등극하는 것이 바로 옷니엘입니다. 바로 첫 번째 사사로서 등장했던 이 옷니엘. 그러니 그, 아, 그 믿음이 보증되어 있던 인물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 이 옷니엘은 그 약속을 따라서 그 갈렙의 딸인 악사를 배우자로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들의 삶에도 적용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자녀가 남편감을, 나의 자녀가 배우자감을 그 데리고 온다라고 할 그때에 무엇을 바라보며 판단하고 평가하시겠습니까? 그가 가지고 있는 재물과 물질을 가지고 아, 내 딸에게 어울리겠다, 내 딸 고생 안 하겠네 라고 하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이것은 믿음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게 됩니다. 그가 비록 부족한 부분이 보일지라도 그 안에서 믿음의 사람임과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이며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를 날마다 고군분투하는 자, 내가 세상에 세상에 살지만은 그 세상의 유혹 가운데서 내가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고자 애쓰고 힘쓰며 나아가는 그자인가, 이런 부분을 우리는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자녀들에게 그것을 물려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내 딸아, 내 아들아, 네가 무엇을 보겠느냐? 그가 믿음의 사람인 것을 보겠느냐? 아니면 사회에서 외적으로 볼 때 성공한 자인가 아닌가를 보겠느냐? 그런 관점에서 무엇을 통해서 내 자녀가 자신의 배우자를 선택할 것인가 라는 그 부분에 있어서 올바른 신앙의 관점, 그가 신앙의 용사인가를 다시 한번 되짚어주는 우리 부모님들의 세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또 이어서 정복사업이 그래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다 자손은 겐 사람 모세의 장인이었던 장인의 그 족속인 겐 사람들과 또 시므온 족속과 또다시 함께 남쪽 지역을 차지하러 나아갑니다. 그때 이제 어, 십칠 절의 기록과 같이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서 그 땅을 점령하라라고 명령하셨을 때에 그 점령하는 수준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살 부분만큼 그냥 적당하게 합리적으로 점령하라라고 절대 하시지를 않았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 십육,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 바로 가나안 땅이죠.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 명령이 누구의 명령이라 하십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 모든 호흡 있는 자를 다 멸절시키고 진멸하라 라고 분명하게 못 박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수준의 그 가나안 정복 사업입니다. 오늘 읽었던 그 바로 십칠 절의 말씀은 이 말씀에 따라서 온전히 잘 순종을 하였던 모습이죠. 스밧의 모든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다라고 하니 잘 따른 모습입니다. 여기까지는 참으로 좋았습니다. 근데 세 번째 단락을 보니 어떻습니까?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이제 블레셋 지역의 지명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스글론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또한 유다 지파에서 베냐민 지파에 대한 말씀도 짧게 등장하죠. 이십일 절에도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함께 거주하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바로 세 번째 단락에서는, 이 두 번째 단락에서는 진멸하였으나 세 번째 단락에 해당하는 그 지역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온전히 오롯이 백 퍼센트 진멸치 못하였다라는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앞서 읽었던 신명기 이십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에 따라 온전히 다 쫓아내지 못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쫓아내라, 다 진멸하라 라고 했는데 그들은 백 퍼센트 순종으로 그것을 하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토록 철두철미하게 그 족속을 다 쫓아내라 라고 했는가라는 것을 그럼 먼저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신명기 앞서 읽었던 이십 장 십육, 십칠 절에 이어서 십팔 절에 보면 그 뜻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바로 이방인들이 그 땅 가운데 가나안 족속들이 우상 숭배를 하며 온갖 추악한 짓을 하였는데 그것을 너희가 그곳에 함께 있다고 한다면 그들을 온전히 쫓아내지 못하고 그들과 함께 거주하게 된다면 그들이 너희에게 이런 이방의 모든 풍습들을 가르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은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게 되는 것이 아니냐. 그것을 그렇게 될까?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온전히 다 멸절시켜 쫓아내야 되고 멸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오롯이 내가 택한 내 백성 내 이스라엘일진데 너희들은 온전히 나를 섬기며 나를 찬양하며 나를 따라가는 그 삶, 그 삶이 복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데 너희가 그것을 떠나 우상의 가증한 일을 따른다면은 그것으로 너희가 하나님께 범죄하게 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오히려 멸망하게 될까 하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니 내 사랑하는 내 자녀의 이 백성들이 그러한 멸망의 길에 이르지 않기를 원하신 그 아버지의 온전한 마음이, 그 사랑의 마음이 이곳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자녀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녀가 세상에 허탄한 것과 헛된 것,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하는 곳에 빠져가는 것을 누가 원하고 바라고 있겠습니까? 그러니 그 모든 환경이 온전히 다 깨끗이 말끔히 정리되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아버지의 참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눈에 보이는 것과 환경에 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이러 어떠함, 아, 나는 해낼 수 있어, 나는 그곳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어 라고 자만할 수 없더라라는 것입니다. 환경이 착할 뿐인 것입니다. 그러니 그 모든 것을 타협하고 협상한다면 어느새 우리는 그 환경에 치우쳐 쏠려 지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그것을 염려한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멸절시켜라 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하지 못하였으니 하나님이 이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여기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이처럼 다 멸절시키지 못하는 것은 오늘 말씀에서 골짜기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라는 이유가 등장을 합니다. 철병거가 이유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여호와가 함께해서 우리가 정복 사업을 하나하나 지금까지 잘 이루어 나왔다는 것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의 시선에 철병거가 들어온 것입니다. 마치 베드로의 모습과 유사합니다. 풍랑이는 바닷가, 갈릴리 바닷 가운데 고생하고 있을 그때에 예수님이 바다 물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그때 베드로와 제자들은 유령인 줄 알고 깜짝 놀랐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나다, 안심하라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 베드로가 낼름 주시거든 나를 명하사 바다 위를 걷게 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주님은 오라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그때 주님을 바라보고 발을 옮겼을 때에 몇 걸음 몇 발짝을 바다 위를 걷는 유일한 인류가 되었습니다. 근데, 근데 그 다음에 어떤 말이 등장합니까? 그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함으로 빠져가는지라. 무엇을 보았다 합니까? 바람을 보았다라고 합니다. 바람을 보는 순간 그 전에 없었던 무서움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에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갔을 때 전쟁에 승리하여 나아갔습니다. 근데 철병거가 보이니 두려움이 생겨 그것을 쫓아내지를 못합니다. 결국 무엇을 알려줍니까? 우리의 날마다의 인생의 삶이 어디에 나의 시선을 두는가가 나의 삶의 성패를 가름한다라는 것입니다. 유명한 복음성가 중에 시선이라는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그 시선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뭐랍니까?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우리는 주님의 일을, 주님께 시선을 맞춰 나갈 때에 주님의 일하심을 그때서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하나님의 일하기를 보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 먼저 두어야 됩니다. 그것이 없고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내 삶 가운데서 경험하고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불완전한 승리가 아닌 완전한 승리를 위하여 먼저 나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고 철병거와 같은 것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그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세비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세 번째 질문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말씀 따라 인내하다가 갑자기 낙담하고 절망할 때가 있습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유다와 베냐민 자손들은 불완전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엇에 나의 시선을 두고 있습니까? 말씀 따라 잘 살아가다가도 눈앞에 보이는 철병거 때문에 낙담하여 넘어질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그보다 크신 하나님께 나의 시선을 두는 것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참 승리를 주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